내일 할머니 가서 올려.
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 여기
응. 나 말할게.
할머니 집입니다.
응.
할머니 집 소감 한번 해주세요.
아, 여기는요, 우리 집이에요. 우리 집인데 우리 오늘 손자가 왔어요. 놀러 왔어요.
지?
그래서 아주 좋네요. 응?
히?
민성이 또 질문을 해야지.
비.
그리고, 그리고 또 말해야지.
응.
그래서
말해야지, 그리고.
전 여기 놀러 왔는데요.
어머니 민성이 민성이 구독자가 육십 명이에요.
예?
구독자가 이제 육십 명
육십 명이에요, 육십 명.
구독자가?
됐습니다.
네. 옛날에 한 명도 없었는데 육십 명이에요, 육십
고맙습니다.
이제 우리 집에 왔으니까 밥도 잘 먹고요.
명. 아, 놀랐어요. 구독자가 있다는 게 사실이.
저녁에 잠도 잘 자고요.
<clears throat>
내일 또 엄마가 데리러 오면 가게, 갈게, 가요.
내일 할머니가, 내일 민성이가 할머니가, 할머니가
그게 구독이야? 응?
자, 오늘은 여기까지.
민성이 계란에다가 약 할 거니까 계란 먹어야 돼, 알았지?
응, 오늘 여기까지.
응, 약속해.
응. 멈, 잠깐만, 엄마.
한 번만 먹으면 거야, 한 번.
예.
마지막 멘트 쳐야지.
아니야, 하나만.
아침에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아니, 어차피.
자, 끝.